자, after seeing Cusco, 그쵸?
어,
쿠스코를 본 후에 we moved,
우리는 어, 옮겼다.
어, 이동했다 하시면 돼요. 이동했다. To Huro.
옮겼다. 뒤로
휴로로 이동했다. The site.
어, 장소인 하는 우리가
Good. Where? 자, we 우리가 would be working.
어, 일했어야 했던
자, 그 접속사나 관계사, 관계사잖아. 뭐뭐 하는.
네,
그 다음 would는 무조건 미래 뭐뭐 할입니다. 근데 그렇죠.
일할
그냥 합쳐서 뭐뭐 해버려. 원래 미래 진행인데 그럴 필요 없어. 그냥 뭐뭐 할. 그럼 we would be working.
어, 일해 일해야 일할 일할 일할
그냥 일할. 어, 우리가 일할 뭐야? 장소인 휴로에 휴로로 이동했다. My heart, 심장 beat.
내 심장은 어, 어, 두들겼다.
그렇지, 구두동했다 맞죠? 오케이? 네, 고동치다 아니면 요동치다 뭐 편한 대로 하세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beat, beat, beaten이라 뭐야? 이거 과거입니다. 요동쳤다 at the 아, beat, beat, beat. At the beautiful surroundings.
어, 아름다운 주변 환경.
네, 주변 환경에 요동쳤다. 열나 예뻤다 이거죠. I was excited.
나는 신났다.
나는 뭐야? 흥분했다. About the work.
어, 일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 흥분했다 또는 신났다. I would be doing.
어, 내가 일할 일할
어, 이것도 마찬가지야. Would be 똑같은 거잖아. 그렇죠. 일할이야, 이것도. 오케이? 대생각된 겁니다. 우리가 내가 일하게 될 일할 뭐야? 작업에 대해서 신났다. All the staff and other volunteers.
모든 직원과 다른 자원봉사자들은
자, 어, 모든 지, 직원들과 자원봉사들은 who had arrived.
산은 도착했던
도착했던 in Huro.
휴로에
휴로에 도착했던 earlier.
더 일찍
더 일찍 도착했던 모든 직원과 다른 어, 자원봉사들은 welcomed.
반겼다.
어, 화, 환영했다, 반겼다 us. 우리를 with warm heart.
우리를 따뜻한 심장들로, 따뜻한, 따뜻한 마음으로.
<laughs> 어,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뭐 소셜 하셔도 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우리를 환영했다. The next morning, 어, 다음날 아침, we 우리 began 시작했다 working 일하는 것을 at the site 그 장소에서.
다음 날에 다음 날 아침에 우리는 시작했다. 일하는 것을 장소에서.
오케이, 하나 물어볼게요. 요새 가끔 모든 학교 나와서 그러는 건데 to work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아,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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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To work? 예, begin과 start는 됩니다. continue하고 어, 자, 그 장소에서 일하는 것을 시작했다.
네.
To arrive.
그 장소, 어, 도착하기 위해서
Good. 하기 위해서죠. 뒤에 쉼표 보니까 at the site.
그 장소에
그 장소에 도착하기 위해서 we 우리는 had to walk.
우리는 걸었어야 했다.
뭐라고?
걸어 올라가야 했다.
걸, 어, 걸어야만 했다. Up a mountain.
어, 산맥을
이게 뭐냐면 up이요, 전치사로 쓰는 경우가 있거든. 무엇을 따라서 위로. 위로는 굳이 안 해도 해석 안 해도 돼.
산에 따라서
그죠? 걸어야만 했다. For thirty minutes. 와, 죽겠는데.
삼십 분 동안
<laughs> 어, 삼십 분 동안. I imagined 뭐라고?
나는 상상했다. 상상했다.
상상했다. That 라고 we 우리가 were.
라고 우리는 우리가 어, 였다고? 였다고?
자, 뒤에 보면 전치사 in 보이시죠?
예.
그럼 비동사 뜻이 뭐야?
있다.
있다죠. 그럼 뭐야?
우리가 있었다고
어, 있었다고 상상했다. In an Indiana Jones movie. 이거 알 리가 없네.
인디아나 존스 영화에.
영화. 인디아나 존스 영화 본 적 있어?
아니요.
혹시 레이더스 랭고 본 적 있나?
아니요.
없어? 고고학자가 막 탐사하는 영화야.
모르겠어요.
오케이?
네.
어, 그냥 그거 아시면 돼요. Making a path, 길을 through the forest.
만들면서 길을 어, 숲을 향하는 숲을 향하여 어, 숲을 통해서.
응? 통해서 지금 뭐야? 숲을 뚫고서 뭐야? 길을 만들면서. 오케이?
네.
어, to find 찾기 위해서 evidence 증거를 of the ancient Inca civilization.
찾기 위해서 증거를 어, 고대 잉카 문명이.
어. 그렇죠. 고대 잉카 문명의 증거를 찾기 위해 숲을 뚫고서 뭐야? 길을 만들면서 어, 만드는 만들면서 가고 있는 뭐야? 인디애나 존스, 존, 어, 존스 영화 있는 예 있는 있다고 상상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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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네.